KBS 2 월화드라마 라디오 로맨스 극본 전유리, 연출 김동희 서병철의 첫 방송부터 김소현이 위기를 맞이했다. 생방송을 무단으로 펑크낸 DJ를 대신해 오프닝을 시작한 것. 송그림, 김소현은 29일 방송된 라디오 로맨스 1회에서 라디오 생방송을 펑크낸 아이돌 DJ 민우를 대신해 오프닝을 시작했다. 하지만 민호에게 화가 난 그림은 마이크에 대고 민우를 개민우라고 칭해버렸다. 당황한 그는 7초 이상 다음 말을 잇지 못했다. 결국 방송사고를 낸 그림은 라디오 국장 강희석, 이원종으로부터 작가인 내가 왜 마이크 앞에서 설치냐 라며 폭언을 들었다. 그림은 제가 민우를 어떻게든 데려오겠다. 못 데려온다면 저희 팀은 해산하겠다. 라고 말했다.